네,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엄대표입니다. 자, 크레딧코인에 대해서 말씀드릴 건데 영상 시청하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자, 크레딧코인 제가 이날 이거는 짧은 단타가 가능합니다 라고 말씀드렸고 정말 단타를 딱 치고 나왔는데 그 이후에 사 거래일 정도 빠지고 있는 모습이죠. 만약에 이런 고점에서 딱 들어가시고 나서 아무런 대응을 안 하신 분들이라면 지금 너무나도 혼란스러우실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제가 딱 집어서 말씀드릴 수 있는 게 뭐가 있냐면 여러분들 이거요, 세력 절대 이탈 안 했거든요. 그 이유는 뭐냐? 보통 신규 상장 코인들이 이렇게 상장 빔을 쏘고 나서 밀리는 건 당연해요. 근데 이렇게 밀렸다가 다시 한번 추세를 바꾸면서 상승 흐름을 만들어 가거든요. 그리고 지금 크레딧코인 보시면은 이날 거래대금이 빵 하고 터지고 나서 점차 감소하는 패턴이다. 근데 만약에 세력들이 다 이탈됐다라고 한다면 이거를 상회하는 거래대금이 더 크게 나와줬어야 돼요. 근데 거래대금이 점차 감소하고 있다는 건 뭐야? 얘네들 여기에 있는 이 세력들이 아직 그 물량을 쥐고 있다는 거예요. 물량을 왜 쥐고 있을까요? 가지고 있는 그 물량을 다시 한번 개미털기 하면서 공포심을 주고 세력들은 그 공포심에 떨어져 나가는 개미들의 물량을 다시 한번 받아먹고 더 높은 가격에 매도하면서 수익을 챙기기 위한 그런 패턴이 가능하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 뭐 하셔야 돼? 이렇게 개미털기 하는 구간에서는 굳이 털리지 마셔라라고 좀 말씀을 드릴게요. 만약에 거래대금이 크게 터졌어요. 그래서 세력들의 이탈 시그널이 보였다라고 한다면 저는 우리 여러분들께 여러분 크레딧코인 지금 조금 심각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거 지금이라도 매도하시고 제가 말씀드리는 다른 코인 하세요. 이렇게 못 박아서 말씀드렸을 거야. 근데 그런 게 아니고 아직 세력이 쥐고 있는 그 물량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의 방향을 바꿀 때 그때 우리는 이 크레딧코인 수익 실현을 하자. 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렇게 크레딧코인이 빠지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지금 비트코인 상황을 우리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돼. 왜 알고 계셔야 되냐면 코인 시장의 바로미터가 일단 비트코인이기 때문에 조금 살펴드릴 건데, 자, 비트코인 살펴보시면은요, 육천만 원 찍고 나서 밀린 모습이죠. 어디까지 밀렸어? 지금 오천칠백만 원대까지 후퇴한 상황이기 때문에 시장이 상대적으로 조금 주춤한 모습이다. 사실 이때 이렇게 길게 빠졌었던 이유가 뭡니까? 뭐 씨피아이라든지 에프오엠씨 일정이 있었죠. 근데 그 일정이 해소되고 나서 불확실성 해소로 작용을 하면서 다시 한번 시장이 상방으로 움직였지만 그 이후에는 지금 어떤 모습? 숨고르기 하는 모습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비트코인이 단순히 숨고르기를 하는 것이지 절대적으로 크게 조정을 받는 그런 상황은 절대 아니거든요. 그리고 알트코인 시총 차트를 살펴보시면은요, 이 구간에서 박스권 있었죠. 근데 십이월 달 들어서 다시 한번 상승 추세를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었지만 이 구간에서도 또 단기 박스를 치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지금 돈이 계속해서 돌고 돈다라는 말인데 이때 들어왔었던 이 자금들이 이탈되면서 다른 코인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 크레딧코인 역시 빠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걸 우리 여러분들이 좀 알고 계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그렇다고 해서 세력들이 다 나갔냐? 절대 아니라 그랬죠. 물량 여기서 쥐고 있다 그랬죠. 이 쥐고 있는 물량들을 다시 한번 펌핑시키면서 상승시킬 때 우리는 뭐 할 수 있다? 수익을 챙겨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근데 중요한 건 뭐가 있냐면 이렇게 고점에 물리신 여러분들이 세월아 네월아 하면서 내 평단 오겠지, 내 평단 오겠지 기다리시는 거예요. 절대 그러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이 중간중간 이렇게 개미털기를 하는 구간을 기회로 활용하셔서 물을 조금 타두셔야지만 반등을 줄 때 빠르게 수익까지 가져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으로 돈을 벌기 위해서는 어떻게 행동하셔야 되냐면 정말 전략적이고 이 세력들의 힘을 이용을 하셔야 되는데 그냥 사놓고 백날 첫날 내 평단 오겠지 하는 거 절대 의미 없다. 그거 정말 정말 기회비용 낭비입니다. 여러분. 돈을 낭비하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의 귀한 시드를 현명하게 사용할 줄 아는 그 방법을 우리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요. 자, 그러기 위해서는 크레딧코인 이 세력들의 핸들링을 이용한 매매를 우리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거고, 여러분들이 해주셔야 되는 건 뭐다? 세력들의 자료와 정보를 알고 있어야 된다. 제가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세력 시나리오를 바탕으로 최신 매매 대응 전략집을 준비했습니다. 자, 크레딧코인 실시간 해외 공시 사이트들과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들을 이 최신 매매 자료집으로 준비를 해서 이 코인을 도대체 어디에서 사고 어디에서 팔아야 되는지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공유를 해드린다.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만 조금 부탁드립니다. 이 코인 대응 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놨습니다. 현재 이 세력들의 이전 매집량을 바탕으로 어디까지 펌핑시킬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와 이 기간까지 전부 적어놨고요. 추가 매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수 타점까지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요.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 따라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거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여러분들께서는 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대응 전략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정말 단순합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제 전화번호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크레딧코인 이렇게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고요. 요새 스팸이 정말 많기 때문에 크레딧코인이라고 남겨주셔야 하지만 아, 영상 시청자분이구나 라고 제가 알 수 있기 때문에 확인하고 이 보고서들을 정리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 순차적으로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봐도 목표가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이 안에 다 적어놨고요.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해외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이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느냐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이런 세력들도 이 영상들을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솔직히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를 해서 크게 수익을 보자 이런 취지입니다. 그런데 제가 이런 거 왜 무료로 공유를 해드리냐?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좀 부탁을 드리고요. 이 최신 대응 전략집 이대로만 따라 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크레딧코인 말고 제가 또 보너스 코인까지 하나 넣어놨어요. 알트 불장 대바닥 코인, 대시세 초입 구간 공략하는 그런 코인인 만큼 우리 여러분들 시드의 여유가 조금 되신다면요, 이 코인까지 무조건 좀 매매를 해보시기를 바라고요. 지금부터 시작이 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공일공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크레딧코인 종목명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받으신 이 대응 전략집은요, 절대로 유출 금지입니다. 공유하지 마시고요. 구독자분들께 제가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가져가셔서 꼭 큰 수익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한 가지 도움을 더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이제는 백 세 시대입니다. 월급을 뛰어넘는 부의 증식이 필요한데 그 수단 중에 하나가 바로 이런 코인입니다. 최근 비트코인 거래량이 붙어주면서 다시 한번 시세를 주고 있는데 이 비트코인의 흐름에 따라서 숨죽여 지냈었던 이런 알트코인들 역시 강한 움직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은행 이자가 많아봤자 연에 사 퍼센트, 오 퍼센트 하는 시대인데요. 이런 작은 이율로는 우리 더 이상 부의 증식을 이룰 수가 없습니다. 그런 작은 이자로는 인생을 절대 바꿀 수가 없습니다. 비트코인 일 퍼센트, 삼 퍼센트 올라갈 때 알트코인들 더 파워풀하게 움직이죠. 이런 알트코인으로 매매를 하셔야지 큰 돈을 벌 수 있고 경제적인 자유를 넘어서서 우리 소중한 사람들, 사랑하는 사람들의 삶이 더 윤택해질 수 있다는 점 강조드립니다. 컴퓨터와 핸드폰, 손가락, 눈만 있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게 매수와 매도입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을 사더라도 어떤 사람들은 수익을 보고 어떤 사람들은 손해를 봅니다. 매매를 통해서 꾸준히 수익을 쌓아나가고 계좌를 불려나가는 것은 소수의 사람들만 할 수 있습니다. 그 말인즉슨 절대적으로 중요한 게 뭐다? 바로 매수와 매도 타이밍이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렇게 매수와 매도 타이밍 잘만 맞추신다면 코인으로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것 절대 불가능한 일이 아닙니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 가져갔던 수익 한번 살펴보면요. 적게는 칠 퍼센트부터 이십 퍼센트, 그리고 크게는 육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까지 챙겨갔었죠. 작고 소중한 수익부터 큰 수익까지 가능한 게 바로바로 코인이라는 것이고, 이런 수익을 챙겨갈 때 우리는 드디어 경제적인 자유에 도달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은 알고 계시겠지만 저는 급등할 때 따라 들어가는 위험한 매매를 하지는 않습니다. 대시세 초입 구간을 공략해서 크게 수익을 가져가거나 아니면 급등하고 거래량이 붙어준 뒤 차트를 만들어가는 파워풀한 차트에서만 매매를 진행합니다. 코인하는 거 여러분들 어렵지 않습니다. 오히려 지금이 기회입니다. 아직도 바닥에서 놀고 있는 코인들이 너무나도 많고요. 이천이십사 년 다가오는 기회의 장에서 매수 매도 타이밍 잘만 잡는다면 빠르고 크게 수익 챙겨가는 거 너무나도 쉽습니다. 실제로 저와 함께 매수 매도 진행하고 계신 분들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을 이렇게 코인으로 계속적으로 챙겨드리고 있고요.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 모두 안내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주문만 걸어 놓으시면 알아서 수익이 생길 수 있게끔 제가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 이사팔팔 삼이일오 번으로 숫자 일 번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급등 코인 단타 종목 하나 보내드리겠습니다. 시월 삼일에도 이렇게 모스코인이라는 종목 안내를 드렸었고 매수가 매도가 딱딱 적어서 발송드렸었죠. 그리고 십일월에도 가스라는 코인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면서 백 퍼센트가 넘는 수익 챙겨갔습니다. 좋은 타점이 나오는 코인들은요, 여러 차례 발라먹으면서 꾸준한 수익 쌓아갈 수 있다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런 수익 원한다, 주식에서는 절대 못하는 빠르고 강한 수익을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일 번만 남겨주시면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무료로 급등하는 코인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여러분들 큰 자금으로 진행하지는 마세요. 소액으로 진행하시다가 여러분들이 저와 함께 매매를 하는 그런 타이밍이 맞구나, 신뢰가 조금씩 쌓이는구나 하실 때부터 투자 비중을 조금씩 조금씩 늘려가신다면요, 인생을 바꿀 수 있는 수익이 정말로 가능하다는 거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우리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수익 챙겨드리면서요, 코인 최고의 유튜버가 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할 테니까 앞으로도 많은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또 제가 최근에 재능 기부도 하고 있습니다. 물린 코인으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개인 종목 상담까지 해드리고 있는데요. 내가 가지고 있는 코인이 너무나도 고민된다 하신다면 주저하지 마시고요. 아침이든 새벽이든 밤이든 저한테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해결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촬영 원한다 하시는 분들은 유튜브도 촬영해주세요 하신다면 언제든지 제가 촬영 후에 이렇게 업로드 해드릴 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물려있다 하더라도 앞으로 복구해 나가고 대응해 나가는 그 과정이 정말 정말 중요한 거지 여러분들 절대 주저하실 필요 없다고 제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자, 코인의 장점을 살리셔서 여러분들이 지금 무너져 있는 계좌 회복, 그 이상의 수익을 무조건 무조건 가져가셨으면 좋겠고요. 제 전략만 잘 따라오신다면 충분히 인생을 바꿀 수 있는 그 역전 수익이 가능하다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고, 화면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문자 일 번만 남겨주신다. 그렇다면 단타 종목 제가 문자로 콕 집어서 발송드리겠고, 물린 종목까지 고민 해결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종목명과 매수가 써서 남겨주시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인생 역전과 경제적인 자유에 한 걸음 내디딜 수 있도록 제가 항상 옆에서 동행하고 있다는 거 잊지 말아주시길 바랍니다.